안녕하세요. 비엔티엔에 도착했고요. 와서 느끼는 분위기는 별로예요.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비엔티엔. 보통 하는 게 temple 가는 거, 사찰 가는 거, 그런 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비엔티엔은 별로 굳이. 근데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이제 나와가지고 오토바이 렌트하러 왔어요. 오토바이 렌트 해가지고 또 캠핑장 가야 되기 때문에 2, 3일 정도 빌려가지고 캠핑 계속 다닐 것 같아요. ສະບາຍດີ. 네 개밖에 없나? These are all bike you guys have for now?
Yes.
Okay, only four. Okay. 상태가 엄청 새 거 같진 않고요. So how much is it per day? Okay, so if I rent it for today, it's gonna be 240K, right?
Yeah.
For today. 별로 안 비싸요. 2만 원 정도 하고요. 오케이. Yeah.
Passport?
Yes, passport, passport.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We open 8:30 to 6 p.m. every day. We open every day.
Every day.
Yeah.
On the weekend too.
Yes.
Okay.
<laughs> Okay. So, could you fill form, please?
Sure.
Bye bye. Bye bye. Have a good day.
Thank you so much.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ຫຼາຍ. 이 빨간색으로 했어요. 헬멧은 여놈으로 했고요. 이게 오토바이로 하이웨이는 가면 안 되나 봐요. 그래가지고 하이웨이 옆에 local 길로 해가지고 내비를 찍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호텔 가가지고 짐 같은 거 다 챙기고 출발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방을 하나 살라 그랬어요. 원래 이거 너무 무거워가지고. 근데 제가 필요한 것만 다 넣고 나머지 짐은 여기다 호텔에다 맡겼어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진짜 꼭 들어가야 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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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꾸역꾸역 넣었다. 그 다음에 이거 라오스 깃발 필수입니다. 필수템. 출발하겠습니다. 아, 냄새나. 냄새 너무 심하다. 와. 일단 이게 길이 공사 중이어가지고 one way예요, one way. 어떤 데는 오른쪽 공사 중, 어디는 또 왼쪽 공사 중이어가지고 길이 되게 험하네요. 도착했습니다. 힘들었다. 와, 길이 너무 빡세 진짜로.
สั่งมาจากต่างประเทศไกลวะ
어, 치킨, 치킨.
ສົມບັດນົວຕຳບັກຫຸ່ງ ສົມບັດນົວຕຳ
이게 파리 쫓는 것 같아요, 파리. 비엔티엔에서 좀 한 40분 정도 올라왔는데 시골이에요, 시골. 막 가정집 보면은 가정집 안에 소가 있어요. 강아지 키우듯이 소를 키우고 있어요. 저희 친구 기다렸다가 만나서 일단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캠핑 가기로 했는데. ສະບາຍດີ.
It's my bike.
Wow, you go motorbike?
Okay, yeah. Flag, flag, flag. 그러니까 저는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뒷짐진 거부터 일단 여기 경력이 한 수십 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뒤따라가겠습니다. 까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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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올리.
My friend.
Oh yeah?
My friend.
Nice to meet you. <laughs> What's your name?
นี่ว่า
Noi? Nice to meet you. I'm Terry. Terry.
เชอรี่
네, 노이고요. 노이가 지금 이거 담아주고 있어요.
อ้าวนอนเฝ้าอยู่ที่เลยวะ
บ่แหละขายเมื่อไหร่ก็เมื่อ
อ๋อ
It's good?
อันนี้ขนมอย่างอันนี้
อันนี้เขาเอิ้นขนมตัด
먹어보고 싶어서. 아니, 이목을 끌었어, 이목을. 아, 귀여워. 야, 왜 이렇게 귀엽냐 너? Bring. 아, 들어가고 싶어. Your home?
Yeah.
Oh yeah?
Home me. Home water papa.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집이래요, 집.
Water papa.
아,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어머니, 아버지. <laughs> Nice to meet you. ສະບາຍດີ. 와, 외삼촌 생각난다, 진짜. 제 한국 집 주변에서는 진짜 정말 볼 수 없는 그런 곳이에요. 와, 대박이다.
Same same.
어, you have GoPro too?
Yeah.
<laughs> 어, 고프로 4 있어.
Go
대박이다. 이 친구도 여행을 좋아해가지고 여행을 다녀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아니, 까올리, 까올리, 까올리.
คน เกาหลี
예. 아버지. 와, 되게 신기하다. 진짜 약간 좀 가족집 온 것 같아요. 와.
โอเค go.
오케이, let's go, let's go. 와, 여기 뻥 뚫렸어, 저기 안에.
แขนยาว
Can I see? Can I see? Yeah?
Yeah.
Okay. 와, 진짜 real이다, real. 이거 뭐 삿갓인가?
Lao.
와, 아니다. 뚜껑이다, 뚜껑. 이렇게 가셔가지고 뭐 하시나 보다. 소니 TV. 와, 진짜 신기하다. 진짜 그냥 시골집 온 것 같아요, 시골집. 아니, 여기가 흙길이 진짜 운전하기 완전 힘들어요. 저 진짜 아까 두세 번 넘어질 뻔했어요, 진짜로. 근데 이 친구는 완전 잘 가더라고요, 신기하게. 야, 여기 아마존 아니야?
Yeah, farm.
Farm, farm. 와. 오, 아버지 여기 와 계세요.
Farm. Water mama.
와. 뭐지 이게? What?
I'm go you yeah.
Really? Okay, okay, of course. 나 뭐 저 때문에 올라가지. 이게 뭐가 있길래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어, 뭐야? 어, 뭐야? 오! 뱀, 뱀, 뱀! Snake, snake, snake! Snake?
Yeah.
오케이?
<laughs> Okay.
아, 씨. So scary. 어, 무서워.
Ooh.
와. 와, 대단하다. 진짜 상남자다, 저 친구 진짜로.
Oh, ah, for you. <laughs> No. Ah, yeah.
뭐야?
Okay.
Now?
Yeah. Ah.
응. 뭐야? 곶감이에요, 곶감. 곶감인데?
알아.
대박, 뭐야?
행
<laughs>
산 행
이렇게 곶감 따는 거구나.
ลงอยู่
와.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지금 수집하고 있습니다. 도와드릴게요, 저도 일단은.
상태 좋은 것만 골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한국에 가져가고 싶다. 뭔지 몰라도. 어떻게 보면 약간 토끼똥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요, 은근히.
Okay.
오, 오케이 오케이.
Must okay.
와, 홍시 같아. 단감, 단감.
Organic. Not chemical.
이거 no chemical? Organic이래, organic. 와, 맛있다. 와, 이거 시원하면 더 맛있겠다. 와, one more, one more. 와, 계속 준다. 이게 아참이라 그러나 이걸? 와, 이렇게. 근데 이게 주인이 있는 농장인지 모르겠네. 열대지방이어서 그냥 나는 건가, 그냥? 자연스럽게? 근데 진짜 더워요. 진짜 더워. 30분 동안 계속 주웠는데 와, 굉장히 덥습니다. 진짜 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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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닙니다, 진짜. 그래도 즐거워요. 되게 신기해요. 되게 신기해요. 와, 후. 진짜 좋은 경험이에요. 이거 제가 살아생전에 한 번도 못 본 그런 열매들을 보고 그래 되게 맛있어요. 아무튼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빨리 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근데 진짜 한편으로는 여기서 살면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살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되게 들어요. 그냥 자연이에요. 자연이고 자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여기 논밭이고 강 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저기. 와, 이게 꽤 길어요, 이게. 여기 잠깐 섰거든요. 여기서 수영하냐니까 <laughs> 세수하고 있어요, 세수. <laughs>
Oh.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Okay.
수영하러 가는데 그냥 집 앞이에요.
You want camping?
어?
Camping? You want?
There? Of course. 저 가운데 흙 있죠? 저기서 캠핑하자는데 저는 무조건 콜이죠. 저는 이런 거 빼지 않습니다, 절대. 캠핑 there? 캠핑?
Camping?
Yeah. Let's go, let's go. Oh, can we go on here? 아, 일단 옷 놓고 저기다 이렇게 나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허! Cold?
Close.
Cold?
No, no, no. No close.
오케이, 오케이.
Not close.
Wow. 와, 물이 깊진 않네, 그렇게. 와, 차가, 차가. 아, 차가. 하나, 둘, 셋 하면 담그는 거다, 몸. 하나, 둘. 아, 소금쟁이 너무 많은데? 하나, 둘, 셋. 와. 별로 안 차가워요.
와, 햇빛. 오, 뭐야? 오, 잠깐만. 오, 물길이 되게 세. The water, water. 와, water is flowing so fast, so strong. 와, 진짜 걷지 못하겠어. 와, 진짜 앞으로 가는데, 앞으로 뛰는데 안 가죠. 진짜로.
You like?
야. 오. Wow. Wow. Swimming. Who fast? 1, 2, 3, let's go. Okay? 는.
Oh.
와, 와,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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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ne,
One more, one mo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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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ne, one, two.
3. 어디 있어? 야, 뭐야? 와, 야, 나 떠밀려가, 떠밀려가. Water. 와.
Wow.
아니, 이 물살 있잖아요. 진짜 세요. 거짓말 안 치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떠밀려 내려가요. 좀 위험해요.
Okay.
Okay?
Okay. <laughs> Tomorrow.
Let's cross the river.
Boat. Yeah, same same motorbike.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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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h.
내일 저희가 낙릉 가는데 여기도 낙릉인데 거기는 더 낙릉인가 봐요. 아무튼 거기 가는데 20K?
Yeah.
어, 오케이. 보트 타고 river를 건너가는데 한 사람당 20K면은 15,000원, 아, 1,500원. 1,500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아, 오늘 수영은 여기까지 하고.
You want go? Go?
Go on a boat?
Yeah.
Yeah? You too?
Go come back.
Let's go, let's go.
Okay. <laughs>
공짜로 태워주신대요. 와, 역시 나 호구인 거 눈치챘나? 돈 받는 거 아니겠죠? 갔다 오는데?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와, 이야, 이걸로 조정하는 것 같아. 이걸로. Good, good, good. 와, 군대 있을 때 폭파관님 닮았어. 수영 끝나고 집 왔는데 너무 편해 보여가지고 만져볼게요. 와. 오, so good, so good. 와, 바로 달 수 있겠다.